즐거운 저녁 되고 계신가요? 네, 오늘 73주년 경찰의 날을 맞이해서 오늘도 경찰관 그리고 경찰관의 가족분들 그리고 또 시민 여러분들 또 오늘 와주신 저희 팬 여러분들 함께 이렇게 어울림 음악회라는 이런 타이틀로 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세종문화회관에서 작년에도 제가 무대에 섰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이어서 제가 이렇게 무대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기쁜데 역시 더욱더 기쁜 이유는, 또 특별한 이유는 왜 이렇게 웃으시죠? 아니요, 특별한 이유는 사실 의경이라고 하죠. 제가 지금 의무경찰로서 복무 중인데 사실 이게 축소를 이제 하게 되면서 저희 홍보단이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곧 이제 이 경찰 역사의 마지막으로 제가 그 이제 마지막에 어떻게 보면 또 그 마지막에 있는 게 참 안타깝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그게 또 참 영광스럽기도 한데 또 옆에 또 뒤에서 지금 멋진 음악을 연주하고 계주신 우리 교향악단 분들조차도 함께 이렇게 이루어진 이 어울리는 음악회가 올해가 경찰의 역사에서 마지막이 될 어울리는 음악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제가 사실 의경 복무를 이제 거의 다 마치고 제가 전역 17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예. 이제 거의 그 군인으로서의 그 때를 벗고 사회에 나서려고 이제 지금 준비 중인데 사실 그 17일이라는 시간이 또 있었기에 또 제가 오늘도 이 무대에 이 마지막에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또 한편으로는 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너무나 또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이곳에 있는 게 너무나 누구보다도 감사한 자리란 걸 알고 있기에 너무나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뒤에 계신 우리 교향악단 분들도 정말 멋진 역사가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뭐 일부에서도 멋진 음악 많이 들으셨겠지만 한번 저도 그렇지만 저희 우리 교향악단 그리고 저희 홍보단을 위해서 한 박수 한번 쳐주시겠습니까? 네, 감사드리고요. 사실 제가 경기남부청에서 지금 군복무 중인데 5층 그 1, 2 상황실에서 같은 층에서 제가 군복무 생활을 하고 있어서 뭐 그분들 뭐 거기에 이제 1, 2 상황실에 계신 경찰관분들의 그런 여러 가지 24시간 쉬지도 않으시고 이렇게 밤을 새가면서 이렇게 저도 뭐 가끔 이렇게 잠을 자다가 이렇게 눈곱 낀 얼굴로 이렇게 화장실 가면서 이렇게 많이 마주치기도 하곤 했었는데 참 한편으로는 그러면서 그분들의 노고를 제 옆에서 지켜보다 보니까 아, 내가 진짜 안전한 대한민국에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또 한편으로 경찰의 일원으로서 옆에서 가까이 지켜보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그걸 또 피부로 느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정말 이래저래 말도 많고 뭐 비난도 많고 좀 여러 가지 뭐 얘기도 많이 나오지만 저는 뭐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긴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네, 뭐 2년, 뭐 2년은 아니지만 뭐 비스무리한 시간 동안 저는 그분들의 노고와 정말 불철주야 일하는 그 모습, 정말 그 무엇보다도 국민분들을 위해 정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제가 정말 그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미래와 안전은 여기 계신 모든 경찰관분들 덕분에 밝을 거라고 사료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실 저도 의경 복무 전에는 그 경찰분들 보면 잘못한 건 그렇게 딱히 없었는데 또 도망 다녔거든요. 괜히 무서워서. 근데 너무나 이제 다 좋으신 분들이란 걸, 정말 아버지 같은 분들이란 걸 새삼 느꼈고, 그분들 앞에서 오늘 또 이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곡, 이 마지막 무대에서 제가 이제 17일 남겨놔서 거의 이제 이런 무대는 마지막이 될 텐데 놀리는 거 아닙니다. 네, 여기 네. 그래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스럽고 행복했다라는 거 이 자리 빌어서 다시 한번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마지막 곡은 역시 뮤지컬 곡이 될 텐데 제가 입대 전에 드라큘라라는 뮤지컬을 했었습니다. 뮤지컬 드라큘라라는 뮤지컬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400년이나 먹은, 400살을 왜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죽지 않은 드라큘라가 400년 만에, 400년 전에 만났던 사랑하는 나의 그녀, 미나를 만나게 됩니다. 미나라는 그녀를 만나게 되는데 그녀의 약혼자를 달고 나타납니다. 너무 화가 나서, 아니 나타난 건 좋은데 왜 다른 남자를 달고 나타나냐. 그래서 그 안타까운 마음에 그 약혼자를 희생양으로 그 약혼자의 피를 마셔서 내가 다시 젊어지고 무엇보다 영롱해져서 그녀를 내가 다시 차지하겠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넘버 Fresh Blood, 네, 신선한 피 끝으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